집에서 요즘 홈트 유행이잖아요. 집에서 하라고 권하고 싶어요. 태아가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 체형은 변하게 되죠. 배가 이렇게 나오고 허리가 쑥 들어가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허리가 아파요. 그래서 오래 걸을 수가 없어요. 임산부들께도 이런 운동을 권하고 싶어요. 캣 앤 도그라고 하는 그런 운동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예요. 고양이 하면 등을 쭉 올리고, 강아지 하면 여기다 쓱 집어넣고, 천천히 호흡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어떤 거 있는지 아세요? 팔을 쭉 뻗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열다섯 번씩, 그래서 하루에 세 세트씩 해주세요. 이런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요, 다리가 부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저림저림이 와요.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잘 하게 되면요, 그게 없어져요. 혈액순환이 잘 돼요. 그러니까 애기 안고요, 룰룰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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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룰 이러고 춤을 춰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 콘텐츠 탁 틀어놓고요, 애기한테도 태교도 돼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틀에 박힌 운동만 찾지 마세요. 이 종아리라는 근육이 무지무지 중요한 거예요. 종아리가 제이의 심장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어느 날 앉아있다가 탁 일어나니까 어지러워요. 어머, 나 빈혈인가 봐? 아니에요. 종아리 근육이 빈약해서 그런 거예요. 앉아있을 때 종아리에 남아있던 혈액이 이게 다 심장으로 가야 되는데 마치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갑자기 일어날 때 이 피가 갑자기 확 올라가요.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럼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네, 자, 네. 애기 안고 이렇게, 애기 안고 춤추면서도 이렇게 얼마든지 따로 운동할 필요 있나요? 바깥에 안 나가셔도 돼요. 운동은 어느 곳에서나 어디에서나 할 수 있어요. 누구를 위해서? 내 태아와 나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운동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권해드렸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티비 콘텐츠 있잖아요. 그거 보면서 해도 돼요. 시간 금방 간다니까요. 그런 운동 꾸준하게 해주시면 정말 좋을 거예요. 운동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요즘 여러분 어디 보면 고정식 자전거 타라고 그래요. 아니요, 저는 그거 권하고 싶은 생각 없어요. 지금 같은 운동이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